안녕하세요. 부동산 홈쇼핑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충북 단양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주택 보이죠? 고란에 한적하게 위치를 하고 있는 나는 자연인 스타일의 넓은 농토를 보유한 그런 매물입니다. 나는 정말 청정한 자연 속에 푹 파묻혀서 조용하게 살고 싶어, 이런 분들께 추천하는 그런 매물입니다. 우리 토지의 경계 확인하시면 되고, 주택을 가운데 기점으로 뒤쪽과 앞쪽으로 장방향으로 넓게 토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부지의 면적이 654평에 달하는 매물, 상당히 큰 농지를 보유를 하고 있죠. 주택의 면적도 29평에 달하는 매물입니다. 저희 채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지 전국에 엄선된 좋은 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토지의 가운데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외관만 보셔도, 그리고 지붕 상태만 보셔도 주택이 거의 관리가 준신축 상태로 잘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경관이 수려하게 나오고 주변에 민가가 없어서 독립적이고 한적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앞쪽으로 넓게 밭을 보유하고 있고 뒤쪽도 또 넓게 밭을 보유하고 있죠. 자, 도로 사정은 이렇습니다. 아스팔트 포장이 돼 있고 도로 폭은 좀 좁은 편이죠. 한 4m 정도 폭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면으로 이렇게 넓은 농지, 옥수수도 심어 놓으셨고 그리고 고추도 심어 놓으셨고 다양한 작물들을 지금 현재 재배 중에 있습니다. 자, 부지의 면적이 넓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앞쪽으로 넓은 농지를 보유하고 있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땅의 경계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보이죠? 장방향으로 길게 농토를 보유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뒤편에 보시면 철탑 보이죠? 철탑. 자, 우리 주택가의 유관거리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고객분들이 멀리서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도 빠짐없이 저희가 상세하게 고지를 하겠습니다. 자, 본 주택 자리 잡고 있는 위치, 지대가 조금 있어서 시원한 조망이 돋보이고 주택의 지붕이나 주택의 외벽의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주택 측면으로 자, 이렇게 다용도 창고 공간도 보이고 뒤쪽으로 좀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혹시 토사가 흘러내릴까 비가 많이 올 때 정비를 잘 해놓으신 그런 모습이고, 돌로 이렇게 계단으로 위로 올라가면 넓게 또 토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농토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다양한 다목적 활용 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주변에 남들 구애받지 않고 조용한 숲속 공간에 위치한 매물이고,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또랑들도 있어요. 물소리도 들을 수 있는 그런 정겨운 매물입니다. 자, 이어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모기장 돼 있고, 자, 내부, 자, 주택 컨디션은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전면과 측면 쪽에 창호를 크게 내셔서 주택 내부에서도 개방감이 좋고 거실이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측면에 이 창호 있죠. 이게 거의 남향에 가깝습니다. 자, 이 창호가 채광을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동남쪽으로 창을 내셨고, 전면 창호 기준은 동북향의 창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향이. 그래서 우리 주택의 거실 기준으로는 동쪽, 북쪽, 남쪽이 전부 다 방향으로 채광이 잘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이 넓기 때문에 지금 방 두 개 보셨는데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고, 뒤쪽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창고 형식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뒤쪽에도 부동수전 하나 빼놓으셨고 수도시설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는 현재 세탁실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 세탁실. 자, 화장실도 넓어요. 사이즈 상당히 넓고, 자, 앞쪽이 동북 그리고 우측이 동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창호 기준이. 자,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고 넓은 농토를 보유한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